샬롬, 사랑하는 이글스필드 가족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오늘도 여러분 모두와 함께 동행하시고 평강의 손길로 여러분 모두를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2023년 7월 14일 금요일입니다. 여러분 뵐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참 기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4장 19절에서 31절까지입니다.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이 나팔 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음이로다. 패망에 패망이 연속하여 온 땅이 탈취를 당하니 나의 장막과 휘장은 갑자기 파멸되도다. 내가 저 깃발을 보며 나팔 소리를 듣기를 어느 때까지 할꼬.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보라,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에는 빛이 없으며 내가 산들을 본즉 다 진동하며 작은 산들도 요동하며 내가 본즉 사람이 없으며 공중의 새가 다 날아갔으며 보라, 내가 본즉 좋은 땅이 황무지가 되었으며 그 모든 성읍이 여호와 앞 그의 맹렬한 진노 앞에 무너졌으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이 온 땅이 황폐할 것이나 내가 진멸하지는 아니할 것이며 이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할 것이며 위에 하늘이 어두울 것이라. 내가 이미 말하였으며 작정하였고 후회하지 아니하였은즉 또한 거기서 돌이키지 아니하리라 하셨음이로다. 기병과 활 쏘는 자의 함성으로 말미암아 모든 성읍들이 도망하여 수풀에 들어가고 바위에 기어오르며 각 성읍이 버림을 당하여 거기 사는 사람이 없나니 멸망을 당한 자여, 네가 어떻게 하려느냐. 네가 붉은 옷을 입고 금 장식으로 단장하고 눈을 그려 꾸밀지라도 네가 화장한 것이 헛된 일이라. 연인들이 너를 멸시하여 네 생명을 찾느니라. 내가 소리를 들은즉 여인의 해산하는 소리 같고 초산하는 자의 고통하는 소리 같으니 이는 시온의 딸의 소리라. 그가 헐떡이며 그의 손을 펴고 이르기를 내게 화가 있도다. 죽이는 자로 말미암아 나의 심령이 피곤하도다 하는도다. 아멘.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돌아오고 돌이키라고 요청하시지만 이스라엘은 전혀 긍정적인 반응이 없습니다. 예레미야는 돌아오라는 호소를 무시하는 유다에게 얼마나 참혹한 멸망이 다가오고 있는지를 선포하는데 예언자의 고통을 이 본문 속에서 느낄 수가 있습니다.
19절에서 21절까지 유다에 임할 심판을 환상처럼 바라보면서 예레미야가 자신의 고통을 하나님 앞에 쏟아놓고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의 어리석음을 지적하시는 것으로 21절에서 대답을 하시지요. 그리고 그 하나님 말씀에 대하여 23절부터 예레미야가 다시 한번 탄식하자 하나님은 27절과 28절에서 유다의 죄 때문에 심판은 돌이킬 수 없는 것이라고 하시면서 그럼에도 전부를 다 완전히 멸망시키시지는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진노 중에 긍휼을 잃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모습이지요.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의 내용과 흐름이 비슷하고 동일합니다. 오늘 예레미야의 모습을 보면서 한 가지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자 예레미야는 자신의 전 인격으로, 그러니까 자신의 생각, 자신의 감정, 자신의 이성, 자신의 지식, 이 모든 것으로 받고 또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본문은 예레미야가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기고 동시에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일종의 독백과 같은 탄식, 그 탄식의 말을 내뱉는 형식입니다. 하나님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완악함, 돌이키라고 기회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지 않는 완고함, 그것을 고발하시고 그것에 합당한 심판의 말씀을 주시지요. 예레미야는 환상처럼 그 멸망의 때를 봅니다. 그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는 그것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들에게 임할 심판이고, 조금 냉정하게 말한다면 자기 때문에 임하는 심판이 아니고, 그래서 자기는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아니고 오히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대상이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도리어 하나님 마음을 품는다면 더 혹독하고 냉정하게, 더 날카롭게 정죄하고 더욱 강력하게 하나님 말씀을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서 선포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도 합니다. 자신은 분명 차별성을 가지고 있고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향해서 일어서서 단호하게 질책할 수 있다는 뜻이지요. 그렇게 해도 전혀 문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하면 엄중하게 심판의 단호함을 더욱 분명하게 나타낼 수 있겠지요. 그런데 오늘 예레미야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탄식합니다. 정말로 아파합니다. 19절 말씀을 보면 슬프고 아프다고 말하는데 이것은 단장, 창자가 끊어지는 것 같이 아픈 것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상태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전하는 것, 예루살렘의 멸망을 말하는 것이 참으로 견디기 힘든 비극적인 일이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자기의 온몸으로 지금 그 고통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신과 상관없는 일인데 완전히 자기의 일로 지금 동일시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예레미야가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서 잠잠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멸망의 소리를 듣기 때문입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을 향한 멸망의 파괴의 소식을 듣기 때문입니다. 예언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하는 가장 적절한 태도가 저는 바로 이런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보면서 세상의 불의 앞에서 불타는 심정으로 정의감에 불타서 단호하게 심판을 선언하는 담대함과 용기도 분명히 필요하지만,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본래의 마음을 알기에 그 심판의 자리를 통과하는 것을 보는 예언자의 마음에 참으로 어렵고 어려운 것으로 그 말씀이 다가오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들의 일이 말씀을 듣는 그 사람들의 일이 될 뿐만 아니라 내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는 예수님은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뜻, 불의를 심판하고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하나님의 공의를 보시고 그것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그 공의를 실현해야 했습니다. 공의는 모든 죄인들을 향한 심판으로 나타나시겠지요. 그러나 동시에 죄에 눌려 신음하는 연약한 인생을 참으로 불쌍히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아픔도 주님은 아셨습니다. 그들을 다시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도 아셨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전하셨습니다. 약한 자를 고치시고 주린 자를 먹이시고 소외된 이들을 식탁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사람들을 부르시고 모으셨습니다. 하지만 어떠했습니까? 그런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이스라엘은 거절로 반응했습니다. 그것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이 누가복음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거절하는 예루살렘을 보시면서 예수님은 눈물을 흘리시고 우셨습니다. 예루살렘의 운명, 멸망당할 그 운명을 고스란히 느끼신 것이지요. 그저 불쌍하고 안 됐다 하는 마음으로 동정심을 가지신 것이 아니라 주님은 이스라엘의 죄를 향한, 온 세상 죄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잔을 자신이 고스란히 다 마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이스라엘과 자신을 동일시 하신 것이지요. 하나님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이 땅을 심판하고 정화하여 구속해야 하는데 그 일을 제3자로서 심판자로 재판관으로 자신과 전혀 상관없이 이 일들을 행하신 것이 아니라 친히 그 죄값을 하나님 스스로 치르시기로, 세상의 운명을 온전히 하나님 자신이 짊어지시기로 하셨다는 것이지요. 그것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심판자요 구원자이신 주님은 철저하게 사람으로 공감하시면서 이스라엘의 운명을 아파하시면서 사셨습니다. 자신과 전혀 상관없는 남의 일로 취급하지 않으셨습니다. 아파하시고 눈물 흘리시고 괴로워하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따르는 것이 성육신적인 신앙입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셨던 것처럼 우리도 동일하게 이 세상에 들어가고 그곳을 하나님 말씀에 비춰보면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죠. 탄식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는 것이지요. 오늘 예레미야의 모습에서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죄하고 판단하기는 오히려 쉽습니다. 정죄하고 판단하기가 더 쉬운 삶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우리가 더 나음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약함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품으면 어쩌면 도리어 그 약함을 아파하고 그 약함을 슬퍼하고 그 약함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어서 탄식하고 눈물 흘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은 그렇게 세상에 몸을 입고 오신 주님, 저 멀리서 생명줄이나 던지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아픔 가운데 들어오셔서 죽음의 자리까지 들어가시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일어나신 그 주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졌음을 생각해 보면 오늘 이 예레미야의 방식이, 이 예레미야의 아픔이 진정 하나님을 닮은, 예수님을 닮은 하나님을, 우리 주님을 가장 잘 표현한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은혜의 기회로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를 주셨습니다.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 우리의 태도가 참으로 성육신적인 신앙, 함께 동참하고 함께 아파하고 그 안에서 안타까워하고 함께 몸부림치는 그런 모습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그리하여 주님을 닮은, 주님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발걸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구별되어 살라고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에 응답한다고 하면서도 또 온전하지 못한 모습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연약함으로 주님 앞에 다시 고개를 숙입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에 진리의 빛으로 비추어 주셔서 어둠이 물러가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만 홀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용기를 구합니다. 늘 결단하지만 넘어지는 우리의 심령에 바다를 가르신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담대함을 주시고 흔들리는 의심이 아닌 견고한 확신을 심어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옳음을 선택하고 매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을 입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주님처럼 민족의 아픔을 온몸으로 부둥켜 안고 탄식하였던 예레미야처럼 주님, 우리도 성육신적인 신앙, 하나님 함께 아파하고 함께 슬퍼하고 함께 몸부림칠 수 있는 하나님 연대의 신앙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위로와 구원의 손길을 애타게 기다리는 수많은 자리들이 있습니다. 눈물이 흘러서 강물이 되고 아픔이 차서 바다가 된 가정들이 있습니다. 이민의 땅에서 위태위태한 한 시간 한 시간들을 보내는 이들도 있습니다. 이 모든 순간과 이 모든 자리에 오직 하나님의 은총과 보호하심을 나타내 보여주셔서 용기와 소망을 잃지 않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별히 육신의 약함 가운데 있는 형제 자매들을 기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며 몸과 마음과 영혼을 붙들어 주셔서 생명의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보는 가족들이 지치지 않게 하시고 중보하는 이들도 지치지 아니하도록 성령께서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우리 위에 목숨을 내어주신 사랑 많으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시고 기도하시고요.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